안녕하십니까. 몽바티비의 몽바라고 합니다. 오늘 해볼 것은 체임버가 가지고 있는 이스킬 블랙 냥코의 레전드 티켓을 뽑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동 준비 완료.
식인종의 우산보트 만나면 페스트 상큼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물로 반짝반짝 실버 대머리 냥코 뽑기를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오, 매력적인 동주드니 냥코타워의 타노스 파워스톤 같은 경이로운 보라색 빔의 공격력을 저 화성까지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개구대기 같은 게임. 그렇다면 레어 뽑기를 제물로 레전드 뽑기의 운을 올려보겠습니다. 고양이가 지옥에 가면 헬로. 자, 이제 레전드 뽑기를 해봐야죠. 오늘은 특별히 제 친구가 뽑아줄 거예요. 뭐 보면 친구의 인중을 가득해버릴 겁니다. 주목하고 가자. 과연
너니?
친구야, 기억하게 사랑한다.